신앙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설득력 있게 변증했던 학자는 프란시스 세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미국 복음주의 선교사이자 신학자였습니다. 장로교 목사이자 강연가였습니다. 철학자이자 저자로 활약한 그런 분입니다. 그는 첫째, 하나님을 변증합니다. 하나님을 변증하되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변증합니다. 그는 또한 죽음 후의 세계가 있음을 변증합니다. 분명히 죽음 후의 세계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변증한다 말입니다. 그는 특별히 삼위 하나님을 변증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에 대해서 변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 그 말씀이 바로 성경이다. 이 성경은 내용과 사상뿐만 아니라 글자 하나하나에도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주장을 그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의 변증들이 여러 책들을 통해서 소개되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책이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핵심 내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책의 한 부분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신다. 무한하고 인격적인 하나님, 완전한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신다. 그는 우리에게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즉, 하나님 자신은 무한하고 인격적이며 삼위일체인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셨다. 때문에 우리는 실존에 대한 해답을 갖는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인간이 자기 자신으로부터 출발할 때에 실존에 대한 해답을 도출할 수가 없다. 실존의 문제에 대한 해답은 무한하고 인격적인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존재하시며 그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좀 학적인 책이기 때문에 내용이 딱딱합니다. 내용은 쉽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은 실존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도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이 그의 주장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설교 제목을 이 프란시스 세프 박사의 설교 책 제목을 그대로 차용하면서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성경에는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말씀하실까요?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까요? 에이더블유 토즈 박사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만 말씀하신다면 그것은 성령의 사역을 막는 것이다. 책을 통해서만 목소리를 낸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잘못이다. 침묵의 하나님이 돌연 어느 날 성경책을 통해서 말문을 열었다가 성경책이 완성되자 다시 침묵으로 돌아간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단견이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며 한 번도 침묵하신 적이 없다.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토저 박사는 주장합니다. 그러면은 성경을 통해서 천육백 년 정도의 짧은 기간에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성경이 완성되고 난 뒤에 하나님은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시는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중요한 예가 오늘 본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한참 달리다 보면 지중해가 나옵니다. 그 지중해 변에 그 유명한 욥바라는 항구가 등장하지요. 우리는 욥바라는 항구에 대해서는 매우 친숙합니다. 이 욥바 항구에서 북쪽으로 해안선을 따라 올라가면은 이스라엘이 지금 수도로 사용하고 있는 텔아비브가 나타납니다. 그 텔아비브에서 좀 더 북쪽을 향하여 올라가다 가다 보면은 그 유명한 가이사랴 빌립보, 그 가이사랴 빌립보의 흔적이 아주 거기에 생생하게 있는 동네가 나타납니다. 거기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 향하여 올라가면은 지중해에서 얼마 멀지 아니한 곳에 여러분 그 유명한 갈멜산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해발 한 오백사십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산입니다.
그 산은 아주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오죽했으면은 아가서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샤론의 수선화, 가시나무의 백합화를 솔로몬이 노래했는데 샤론이 어디냐? 그 샤론이 바로 갈멜산에서 바라보면은 펼쳐지는 그 평야가 샤론 평야입니다. 거기에 수선화들이 피어있고 그곳에 곡창지대라서 아주 풍성한 농산물들을 그곳에서 얻는 바로 그곳입니다. 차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가면은 여러분, 산 정상에 이 엘리야의 기념 석상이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니 바알 선지자의 어깨를 왼발로 밟고 오른손 끝에는 구부러진 칼을 들고 얼굴에는 위엄이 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석상이야말로 엘리야의 품성을 가장 잘 나타낸 작품이라고들 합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전투적 기질의 소유자였습니다. 그 유명한 갈멜산 전투를 아시지 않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목상 팔백오십 명을 상대하여 그가 홀로 싸우는 것입니다. 그때 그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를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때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불을 원할 때는 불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물을 필요로 할 때는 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이 엘리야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친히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불로도 말씀하시고 물로도 말씀하시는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온몸으로 체득했습니다. 오죽했으면 아합 왕을 태운 마차 앞에서 비를 맞으며 빗속을 이 엘리야가 달리며 또 달렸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엘리야가 지금 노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는 것 아닙니까? 완전히 극과 극입니다. 팔백오십 명을 상대하여서 그렇게 담대하게 전투적인 기질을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심정으로 싸웠던 이 엘리야가 지금 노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귀를 기울여 보니 그 엘리야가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뭐 하자는 겁니까?
뭐 하자라는 겁니까? 그는 지금 죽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갈멜산에서 기도하던 그 엘리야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고 일곱 번이나 기도했던 엘리야의 모습, 우리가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지금 죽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왜 죽으려고 합니까? 그의 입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유를 하나하나 따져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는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합니다. 넉넉합니다. 넉넉하다라는 것은 충분하다 하는 뜻 아닙니까? 지금까지의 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정말 충분하게 달려왔습니다. 여한이 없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둘째로 십 절을 주목하십시오. 나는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났습니다. 나는 유별한 자였습니다. 남달랐다라는 뜻이 되겠죠. 온 이스라엘이 우상 앞에 타협하며 무릎을 꿇고 세속화되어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비진리와 손잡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엘리야 자신만은 하나님 일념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르게 올곧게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유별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나는 특별하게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세 번째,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세속화되고 다 우상을 섬기고 이제 나 혼자 하나님을 믿는 신앙 붙잡고 지금 있습니다. 혼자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자기의 행동을 지금 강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액션을 취하십니까? 본문을 보시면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손길로 그를 어루만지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 절을 주목하십시오. 일어나서 먹어라. 다시 칠 절에 보면은 일어나서 먹어라 이렇게 하십니다.
천사를 보내서 먹을 것을 공급해 줍니다. 마실 것을 공급해 줍니다. 일어나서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엘리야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주의 천사가 보내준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또 눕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시면은 일어났다가 또 눕습니다. 캄캄한 굴속으로까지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엘리야를 하나님은 또 찾아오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어르시고 달래십니다. 그때마다 엘리야는 또박또박 달려듭니다. 넉넉합니다. 유별났습니다. 내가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이런 엘리야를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러분, 엘리야가 지금 죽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만일 이 사람이 정말 죽을 결심을 하고 있다면 식음을 우선 전폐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주는 떡, 주는 물을 또박또박 계속 먹습니다. 이로 볼 때에 그가 죽겠다라는 말은 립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엘리야는 지금 이 상황을 이용하여 자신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려는 그런 일종의 시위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은 대단하다라는 거죠. 유별나다라는 거죠. 남다르다라는 거죠. 이런 나를 좀 알아달라라는 제스처가 바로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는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왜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렇게 부모를 향하여 이런, 이렇게 우리가 제스처를 취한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배가 고프는데 밥을 안 먹는 거예요. 예? 알아달라고, 자기를 인정해달라고 그렇게 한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도 가만히 보면 교회를 섬기고 봉사할 때에 이런 말을 할 때도 있고 제스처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이 이, 이 엘리야의 어리광을 어떻게 처리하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을 주목하십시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은 너는 내 길을 돌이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너 지금 잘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 너 태도가 바르지 못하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렇게 지적하십니다. 너는 지금 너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을 돌이켜라는 것. 어떻게 하라고요? 십육 절에 보시면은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여기에 중요한 것은 너를 대신하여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하여 시비를 벌이고 있는 이 엘리스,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넉넉하다고 했지? 너 유별나다고 했지? 너 특별하다고 했지? 너 혼자뿐이라고 했지? 이렇게 땡깡을 부리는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쪽에 가면은 밭을 갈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을 불러서 너를 대신하여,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를 삼으라. 너의 일을 넘겨주라. 인계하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너 정말 죽고 싶으니? 그러면 일 다 정리하고 쉬어라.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예비해 놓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겉으로 볼 때는 엘리야와 비교가 되지 않는 농사꾼에 불과하며 이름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 수순을 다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로서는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하나님의 일이 안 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러내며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한껏 높여놓았는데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일이 더 크게 꼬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바뀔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너 혼자라고? 너 혼자뿐이라고? 정말 그런 줄 아니? 십구 장 십팔 절을 주목하십시오. 칠천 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가 너 혼자라고 생각하니? 칠천 명이나 있어. 무려 칠천 명이나 지금 대기를 하고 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뭔가 착각을 해도 크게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쓰시는지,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어떻게 이루어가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한 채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이 사건을 통하여 엘리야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 이것입니다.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엘리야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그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나는 사람 자체에 얽매이지 않는다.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쓰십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얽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울, 어거스틴, 루터, 칼빈을 쓰셨습니다. 저들의 열정과 저들의 믿음과 진리를 따라 살려는 그들의 신앙 자세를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국의 복음화를 위하여 주기철, 손양원, 한경직 같은 분들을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저들에게 얽매이지는 아니하셨습니다. 오늘 이 충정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에게 얽매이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에 이 마음의 자세를 한시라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시되 사람에게 얽매이지 아니하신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나는 숫자에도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숫자에 절대로 얽매이지를 않습니다. 가나안 땅에 미디안 군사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메뚜기의 중담 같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들이 모였는데 겨우 이만 이천 명, 삼만 이천 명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야, 그 사람들도 너무 많아, 돌려보내라. 또 돌려보내라. 또 돌려보내라. 나중에 삼백 명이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보잘것없는 삼백 명을 사용하시면서 메뚜기의 중담 같은 그 군사들을 전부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것도 활과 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나팔과 항아리를 가지고 불꽃을 가지고 하나님은 그 원수들을 물리치시는 것입니다. 삼손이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군사 천 명을 물리친 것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 사람의 숫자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능력에도 얽매이지를 않습니다. 능력이 얼마나 출중하냐, 믿음이 얼마나 좋으냐, 하나님은 절대로 그들의 능력과 그들의 믿음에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손을 내밀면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손을 들면 아말렉 군사가 다 진멸되었습니다. 손을 내리치니 반석에서 샘물이 터졌습니다. 이런 능력 있는 사람이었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이 모세를 예수님과 비유하면서 등장을 시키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 모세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망하며 슬퍼하며 무려 삼십 일 동안 모압 광야에서 애곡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 일이 없으신 것처럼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듯이 말씀하십니다. 모세 죽었다. 너 일어나 이 백성들 이끌고 요단을 건너가라. 여호수아가 누구입니까? 성경 기자는 모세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모세의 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의 종, 위대한 모세였습니다. 사람의 종, 보잘것없는 여호수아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하여 분배하는 이 어렵고 지난한 일을 이 여호수아가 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 있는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능력에 좌우되시는 분이 아니시며 하나님은 능력에 여러분 얽매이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니시므로 하나님은 모세의 시신조차 찾을 수 없게 해버리셨습니다. 엘리야 같은 이는 그냥 하늘로 데려가 버리고 흔적도 없게 만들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언제나 우리 삶의 현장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나는 사람에게 얽매이는 자가 아니야. 교만해질 때마다 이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숫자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야. 뭘 좀 가졌다고 해서 여러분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숫자에 얽매이는 자가 결코 아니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능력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귀가 너무 어두워져 있어서 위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내 안에서 내가 자가 발전하여 나, 나에게 들려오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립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넉넉하다, 넉넉하다, 유별나다, 나는 유별나다. 오직 나만 남았다. 내가 아니면 누가 하랴? 내가 해야 돼. 내가 있어야 돼. 내가 뭘 해야 돼. 이 말 소리가 훨씬 더 크게 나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마치 십자가를 앞에 놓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향하여 아무리 아무리 죄를 찾아도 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에게 말합니다. 이 예수는 내가 볼 때에 죄가 없어. 그러니까 몇 대 곤장을 때려서 내가 방면을 하려고 해. 그때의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사주를 받은 무리들이 무엇이라고 소리를 칩니까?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성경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그 소리가 이겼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영적 전투의 현장에 우리가 있습니다. 이로부터 하나님이 거기 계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사람에게 얽매이지 않아. 나는 숫자에 얽매이지 않아. 나는 능력에 얽매이지 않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 안에서는 내가 넉넉하다, 풍요하다, 넉넉하다. 더 나아가서 내 스스로에게 나는 말합니다. 내, 나는 유별나다. 나는 좀 특별한 존재야.
더 나아가 내가 아니면 누가 하랴? 나 혼자야. 내가 이런 일을 하지 않냐면 누가 하랴? 이 교회가 어디로 갈지 모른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경우가 있을 때에 이 두 부딪힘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소리가 나를 지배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잠시 후에는 성탄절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 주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내 안에서 치, 치고 올라오는 나의 소리를 이기는 은혜가 매일 삶의 현장에서 진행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